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겸 그래머티비 정승익 쌤입니다. 어, 제가 뭐 바쁘게 사는 것들은 다들 아실 것 같고요. 그래서 드라마는 진짜 지난 십 년간 본 적이 없어요. 어, 영화는 그래도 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짬짬이 조금씩 끊어서 보면 볼 수가 있는데, 드라마는 보통 막 요즘 한 스무 편쯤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와, 이거는 뭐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드라마는 지난 십 년간 단 한 편도 본 적이 없는데, 스토브리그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오, 좀 너무 신선한 거예요. 뭐 야구 소재기도 하고 인기도 너무 많고, 또 집에 있는 저희 아내가 원래 드라마도 잘 안 보고 그랬었는데 그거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시간 맞춰서 막 이렇게 막 기다렸다가 보고 이러길래 제가 이제 스토브리그를 봤어요. 음, 그걸 봤는데 그것도 되게 운이 좋았던 게 설 연휴 때여가지고요. 설 연휴 때 이제 마침 집에 내려간 김에 이제 몰아서 봤죠. 봤는데 오, 드라마는 또 그 드라마는 엄청 또 저한테 감동을 주더라고요. 그냥 그 단장님, 네, 백승수 단장님이 살아가는 그 방식 자체가 어, 저랑 좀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보이고, 그래서 아, 이런 또 영감을 받는 거는 매력이 있구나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제가 또 최근에 어, 십 년 만에 두 번째로 선택해서 본 드라마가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입니다. 또 많이들 좋아하시죠? 예, 본 분들은 아마 바로 또 이제 막 반응이 오실 텐데요. 전 아직 다 보진 못했어요. 제가 이제 그 컴, 뭐냐, 요금제에 따라서 이 케이티에서 이렇게 무료로 조금씩 주는 게 있는데 아직 다 못 봤습니다. 공짜로 다 안 풀려가지고. 그래서 중간 정도까지 못 봤는데 그래도 이 정도만 봐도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드라마가 이제 기본적으로 뭐 스포일러 아니고요. 어, 뭐 다들 끝난 드라마니까 중졸이 됐죠. 이 친구가 고등학교 졸업을 못했으니까 중졸이면서 아버지도 여의고 범죄의 누명까지 쓰고 그렇게, 어, 된 주인공 우리 박새로이가 세, 우리나라 최고의 네, 요식 업계에서 이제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는, 어, 그런 이제 과정을 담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가 저는 처음에 이제 이태원 클라스라는 그 제목만 보고서 아, 되게 막 세련된 이태원, 전 한 번도 안 가보긴 했는데 이태원에서 살아가는 그 젊은이들의 되게 멋지고 뭔가 자유분방하고 막 그런 걸 다뤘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처음 봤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는 뭐 이거는 완전히 무슨 뭐 팔십 년대 마인드인 거예요. 그 주인공이 그렇지 않습니까? 막 완전 옛날 사람이에요. 완전 마인드 자체가 그 새로운 면이 전혀 없죠. 정말 과거를 사는 듯한, 정말 자기 소신이 굉장히 명확하고 목표를 향해서 그냥 막 나아가고 막 복수심에 불타고 막 이렇잖아요. 감정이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어, 처음엔 점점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 뭐 되게 세련된 드라마인 줄 알았는데 어이 막 주인공의 마인드가 막 엄청 옛날 마인드인 거예요. 복수심에 불타고 막 목표를 향해서 막 나아가고 막 소신이 안 흔들리고 막 이런 거요. 근데 아 보다 보니까 뭔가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았어요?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어, 나도 뭔가 달리게 해야 될 것 같고 어, 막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드라마는 뭐 고삼들은 시간 없어서 못 보겠지만 좀 어린 학생들은 이런 것들을 좀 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되게 영상도 제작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의 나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내일 모레 마흔을 앞두고 있지만 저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일 좀 중요한 게 영감을 얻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식보다도 영감이란 말이 조금 더 맞는 말인 것 같고 좀 더 편하게 말하면 어떤 느낌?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매일매일 살아가다 보면 힘들잖아요. 근데 그 반복되는 하루 속에서도 뭔가 이런 드라마나 영화나 어떤 책이나 어떤 사람을 보면서 아, 뭔가 느낌을 딱 받는 거죠. 아, 나도 저렇게 박새로이처럼 소신 있게 살고 싶다. 나의 소신은 뭐지? 나는 어떤 목표가 있지? 이런 걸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런 영감을 받는 게 마흔을 앞둔 저에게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오십 대까지 아직 한 십 년 정도 열심히 또 더 뛸 수 있고 그 이후의 세월도 있는데 아직은 저는 영감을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박새로이에게 굉장히 큰 영감을 받았어요. 학생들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좀 무모한 꿈을 꾸면 좋겠어요. 중학생 출신, 중졸이잖아요. 주인공 박새로이가 중졸인데 대한민국 최고의 요식업계 기업의 씨이오가 될 수 있느냐. 우리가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에이, 드라마니까 그렇지 뭐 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기업들의 씨이오들 전부 다 뭐 명문대 출신일까요? 어, 많은 분들이 명문대 출신이겠죠. 근데 아닌 케이스가 과연 없을까요? 그러면은 스티브 잡스 이런 분들은 대학교 다니다가 자퇴했는데 그런데 애플을 만들었잖아요. 그럼 그 스티브 잡스의 어떤 특별한 경우일까요? 더 찾으면 안 나올까요? 더 나올걸요? 뭐 알리바바의 마윈 씨라던가 더 찾으면은 계속 그런 사례들이 나오는데 어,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만큼은 그런 걸 보면서 아유, 뭐 그건 스티브 잡스니까, 그 마인이니까 나는 마인도 아니고 스티브 잡스도 아니다 라고 생각 안 하시면 좋겠어요.
똑같은 걸 봐도요, 어떤 영감을 받는지는 굉장히 다르다라고 생각하고, 그거는 본인의 평소 태도와 생각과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자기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열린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그런 걸 보고도 아, 나도 한번 해봐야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아닌 친구들은요, 자꾸 삐딱하게 보는 거죠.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걸 보면서 아유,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다 라고 하면서 자꾸 뭔가 정당화하려고 하죠. 음, 수능 만점자 나왔잖아요. 작년이었죠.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평범한 아이가 어, 김해 외고라는 곳이긴 했지만 음, 그게 또 전국구의 외고는 아니에요. 저도 외고 출신이기도 하고 어, 또 외고에서 근무도 해봤지만 막 전국에서 실력자들이 모이는 그런 학교가 아닙니다. 예, 지역에 있는 외고예요. 중학교 때 영어 공부 좀 잘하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학교란 말입니다. 거기서 거의 꼴찌로 출발했던 아이가 수능 만점을 받았어요. 그랬을 때 어, 그게 어떻게 만점 받았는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변수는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거기서 여러분 본인에게, 우리에게 도움되는 것만 빼서 영감받으면 되는 겁니다. 굳이 거기서 아, 그 친구는 원래 뭐 유전자가 좋았겠지, 뭐 할아버지나 뭐 증조할아버지가 서울대였겠지, 뭐 또 원래 잠재력이 있었는데 뭐 그렇게 됐겠지, 또는 뭐 외고니까 그런 거겠지 라고 굳이 정당화를 하면서 나에게는 나에게 필요한 영감들을 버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음, 누구나 시작은 미약합니다. 여러분들 나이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살 지금 뭘 가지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 정말 전 세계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활약하고 있는 분들, 그분들도 그 나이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막 그때부터 엄청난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누구나 평범한 학생이었죠. 근데 누군가는 꿈을 쫓아가고 영감을 쫓아가고 누군가는 그냥 네, 평범한 삶을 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음, 부디 부디 또 이 채널 구독하고 계시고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어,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그런 영감을 쫓아가면은 좋겠어요. 제가 뭐 큰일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이비에스에서 강의하고 있고요. 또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또 아이들 가르치고 있는데요. 음, 저도 그냥 부산 출신의 평범한 청년이었어요. 근데 이비에스라는 꿈은 꿨었어요. 아, 이비에스에서 되게 강의하고 싶다라는 꿈은 굉장히 오래 전부터 꿈을 꿔왔고, 그것들을 차곡차곡 네, 제가 실현시켰고, 그래서 이비에스에서 강의를 하니까 이렇게 제가 말을 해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더 큰 꿈을 꾸면서 영감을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 박새로이의 이태원 클라스에 나오는 박새로이의 그 소신, 그 추진력, 어, 이 무모할 정도의 그게 저에게는 또 하나의 에너지가 되어준 것 같아요. 드라마는 드라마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그런 영감, 느낌, 그것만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지금은, 지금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거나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능력을 판단하지 마시고요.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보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는 큰 꿈을 꾸시고요. 또 그에 맞는 영감이나 연료가 필요해요. 또 드라마나 영화도 보시면서 영감도 받으시고요. 그리고 또 하루하루 소신 있게 대차게 이렇게 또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또 드라마 본 분들과 작은 공감이 됐기를 바라면서요. 저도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무말대잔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